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세의대 내분비내과 교수 김경민입니다.
골대사학회 운동위원회 김효진입니다.
쉬운 단계를 통해 운동의 효과를 보셨다면 조금 더 발전한 단계의 운동을 하고 싶어 하실 것 같습니다. 혹은 근감소증을 제외한 단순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중간 단계의 운동을 통해 근력 강화와 균형 감각을 키우실 수 있는데요. 효진 선생님과 함께 중간 단계 삼세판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한 가지 동작만으론 지루할 수 있고요. 오히려 운동의 재미를 반감시키기도 하는데요. 쉬운 단계부터 차근차근 해오셔서 좀 더 운동의 강도를 높일 때 골다공증 초기라 좀 더 강도 있는 운동이 가능하시다면 중간 단계의 삼세판 운동을 꼭 따라해 주세요. 준비물은 밴드, 매트, 타올, 의자 등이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준비물이 없어도 집에 있는 많은 도구들을 이용해서 해주실 수 있으니 준비물은 추후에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근력 운동입니다. 밴드 걸고 쪼그려 앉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의 탄성이 각각 가지고 계신 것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적정 수준의 밴드를 준비해 주시고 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정중간에 두 다리를 밟고 그립은 엄지손가락이 아래쪽으로 팔꿈치를 돌려 끌어올려 어깨에 걸어줍니다. 그대로 허리를 곧게 세우고 복부에 힘을 주신 다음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의자에 앉았다가 내쉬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의자에 앉았다가 내쉬면서 일어나시고 한 번 더 앉았다가 일어나시고. 그럼 저희와 함께 운동을 따라해 보도록 해보실까요? 두 팔은 돌려서 머리 위로, 허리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호흡 들여 마시고 앉았다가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손을 조심히 내리고 밴드를 풀어주세요.
밴드 묶고 엉덩 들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딱딱한 바닥보다는 이렇게 매트 위나 담요를 사용해서 편안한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리신 다음 무릎 아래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하십니다. 쉬운 단계 운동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이 중간 단계 운동은 이렇게 밴드를 이용해서 엉덩이의 저항을 느낄 수 있도록 유지하면서 엉덩 들기를 하는 동작입니다. 밴드를 이용해서 다리, 허벅지 옆쪽에 밴드를 묶어주실 때 두 다리를 반드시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묶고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밴드의 저항을 느끼면서 다리를 다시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실 거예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들어 올리실 때 이 갈비뼈가 나와서 허리가 꺾여지지 않도록 확인을 해주시고, 어깨, 골반, 무릎이 대각선으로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골반을 들어 올립니다. 발 뒤꿈치로 바닥을 눌러주는 힘으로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셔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엉덩이를 다시 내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다시 들어 올리세요. 이 동작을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두 다리는 골반 넓이, 무릎을 안쪽으로 모으지 마시고 바깥쪽으로 벌려서 두 어깨를 내립니다. 코로 호흡을 들여 마시고 척추를 곧게 세운 다음 내쉬는 호흡에 발 뒤꿈치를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엉덩이를 들어 올렸을 때 무릎, 골반, 어깨가 일직선이 되어졌다면 그대로 엉덩이를 다시 아래로 내려주세요. 하나, 다시 올립니다. 둘, 다시 올립니다. 셋, 다시 올립니다. 넷, 두 번 더 올리고 내렸다가 한 번 더 올리고 내립니다. 두 다리를 모아서 옆으로 돌아 누워서 일어나서 앉아주세요. 근력 운동입니다. 한 발로 뒤꿈치 올리기 동작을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로 하는 동작에서는 반드시 의자나 벽, 테이블과 같은 고정되어 있는 곳을 잡고 다리를 들어 올리셔야지 좌우로 비틀어지고 넘어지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오른쪽 발 뒤꿈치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 볼까요? 위로 up, up.
네, 아래로 내리고 다시 한 번 더 up, 다시 내리고. 저희와 함께 운동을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오른쪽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다리에 내려주시고 정면을 보신 다음 오른쪽과 왼쪽을 좌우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무릎 팔굽혀펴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바닥을 지지하는 동안 무릎뼈 통증을 많은 분들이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운동하시기 전에 무릎 아래 매트를 보다 더 도톰하게 깔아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럼 저와 함께 매트를 한번 접고 무릎 팔굽혀펴기 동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뼈 바로 아래 지지하는 부분에 매트를 최대한 돌돌돌돌 말아서 바닥을 훨씬 더 도톰하게 지지를 해주실 수 있도록 무릎을 여기에 지지를 해주시고 양손은 여기에 짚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오히려 팔을 움직이는 동안 이 골반이 들어 올려지는 동작을 하시는데요. 가능하다면 골반을 아래쪽으로 눌러서 어깨, 골반, 무릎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고 복부에 힘을 주신 다음 팔꿈치를 구부려서 한번 내려가 보실게요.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과 상체 근육을 느끼고 복부와 엉덩이 근육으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팔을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들어 올리시는 동작입니다. 그럼 이 동작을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허리를 세우고 어깨를 내립니다. 복부에 힘을 주시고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내려가신 다음 내쉬면서 등을 밀어서 올라오세요. 다시 들여 마시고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등판 전체를 밀어 올리는 느낌. 구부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뒤로 이동해서 앉아주실 겁니다.
파워 운동입니다. 팔꿈치로 버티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닥에 엎드려서 팔꿈치를 눌러서 어깨, 골반, 무릎, 발목을 일직선으로 두고 골반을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전신 근력은 물론 골반과 척추의 중심력을 보다 강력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운동이에요. 팔꿈치는 바닥에 누르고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리고 발끝을 세워서 지면을 눌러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들어 올려서 몸통을 바닥에서 들어봅니다. 그대로 엉덩이 힘을 주시고 호흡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그럼 이 동작을 저희와 함께 6초에서 12초 버티는 동작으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들어 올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세요. 천천히 골반을 바닥에 내려주시고 발등을 바닥에 눌러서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뒤로 빼서 허리를 스트레칭합니다. 이 동작도 엉덩이가 발 뒤꿈치에 닿아도 되고 발 뒤꿈치에 닿지 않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상체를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상체를 동그랗게 말아 올려서 그대로 올라오시고 수건 줄넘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는 수건 2개를 가지고 할 수 있는데요. 너무 길지 않는 수건을 양손에 잡고 똑같이 줄넘기 운동을 하면 됩니다. 줄넘기를 할 때 바닥에 밀착되는 그 압력이 발목과 무릎, 골반, 허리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항상 쿠션 있는 운동화 착용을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발목이 삐끗하지 않게 수건 줄넘기 운동하기 전에는 발목 주변 근육들을 먼저 풀고 이 동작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수건 줄넘기는 똑같이 줄넘기 하는 동작으로 그대로 점프를 할 때 두 팔을 위로 감아내면서 점프, 점프, 점프 이런 식으로 체중을 바닥 쪽으로 유지하면서 근육과 뼈에 충격을 주는 운동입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이 동작을 따라해 보실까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 어깨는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팔을 먼저 움직여 봅니다. 그리고 이 팔의 움직임에 맞춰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점프!
의자 잡고 한 발 뛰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모서리를 잡고 한 발자국만 뒤로 물러서 뒤쪽으로 가주세요. 두 다리를 모은 다음 오른쪽 다리 무릎을 구부립니다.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앞으로 점프해서 의자 뒷면에 점프해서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다리를 내리고 다리를 앞으로 걸어옵니다. 앉았다 점프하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를 벌려서 바닥을 눌러주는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공중으로 점프하는 동작인데요. 내 근육과 뼈에 많은 충격이 가해집니다. 그로 인해서 근육은 건강해지고 뼈는 더 튼튼해질 텐데요. 혹시라도 통증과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앉았다가 점프하는 동작보다는 앉았다가 일어서는 쉬운 동작 단계의 운동으로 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를 뒤로 빼서 앉았을 때 허리를 앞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주는 힘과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는 탄력에 의해서 눌렀다가 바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무릎을 구부려서 위로 점프. 그대로 골반을 앞으로 세워서 정면을 보십니다. 균형 운동입니다. 한 발 들고 무릎 구부리기 동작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한 발 들고 무릎을 구부리는 동작은 골반의 좌우 균형을 맞춰주는 운동으로서 골반의 좌우 균형을 보다 손쉽게 자극을 해주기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쿠션을 준비했는데요. 담요나 타올, 쿠션과 같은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우선 이 도구를 의자 아래쪽에 내려놓고 운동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의자 아래 쿠션을 내려주신 다음 한 발씩 딛고 의자를 먼저 잡고 올라가실게요. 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몸쪽으로 먼저 들어 올리실 건데요. 골반의 좌우 밸런스를 확인하시고 반대쪽 서 있는 쪽 다리 무릎을 구부린 상태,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버티는 동작이 지금 이 균형 운동의 정확한 동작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골반의 기울기를 느끼신 다음 반대쪽 무릎을 구부려서 뒤쪽으로 앉아봅니다.
그대로 버텨주시면 됩니다. 네, 천천히 up 올라오고 다리 내려주세요. 밴드 묶고 옆으로 걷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위쪽에 있는 다리 근육의 저항을 느낄 수 있도록 다리는 밴드의 저항만큼 벌려주시고 이대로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 골반은 반드시 세워주시고요. 척추는 곧게, 그리고 복부는 허리 쪽으로 단단히 밀어봅니다. 양손은 골반 위에 올린 다음 옆으로 걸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골반의 좌우 균형과 척추의 좌우 균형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호흡 들어 마시고, 자, 왼쪽 다리를 옆으로 걸어갔다가 돌아올 겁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걸어갔다가 돌아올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골반 주변 근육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이 동작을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밴드 묶고 옆으로 들어올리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를 허벅지에 정확하게 묶는 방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무릎을 구부려서 조그려 앉기를 하신 다음 밴드의 넓적한 부분을 뒤로 빼서 앞으로 감아 주실 겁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매듭을 묶어서 밴드의 탄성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골반을 벌려주시면 이렇게 묶여집니다. 의자를 잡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이 골반 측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동작, 균형 운동을 진행을 할 건데요. 두 다리는 밴드의 탄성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만 다리를 벌려주시고 의자에 가까이 있는 손은 어깨를 내려서 의자를 잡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려서 골반은 정렬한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하나, 내렸다가 올립니다. 둘, 내렸다가 올립니다. 셋, 내렸다가 넷, 내렸다가 다섯, 내렸다가 6번. 네, 천천히 내려주시고 앞으로 걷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걷는 동작도 밴드를 걸고 운동을 시작할 건데요. 밴드를 건 상태에서 다리를 앞과 뒤로 움직일 때 무릎이 안쪽으로 회전되거나 골반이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다리를 직선 그대로 앞으로 뒤졌다가 그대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리를 앞으로 뒤질 때 무릎을 앞쪽으로 밀지 마시고 무릎을 뒤편으로, 뒤에 무릎을 구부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뒷다리를 펴는 순간 앞에 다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럼 이 운동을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시고 어깨를 반듯하게 펴주실 겁니다. 양손은 골반 옆에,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뒤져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운동은 선택이 아닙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건강한 뼈 건강 꼭 사수하세요.
꾸준한 운동으로 내 뼈 건강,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삼세판 운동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